오늘의 썰은 급식실에서 시작을 합니다. 예전 썰에서도 은근 말했던 건데 급식 먹으러 갔다가 급식이 개노잼 메뉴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바로 우리는 매점으로 와버리죠. 우리 동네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 뭘까? 피자빵, 햄버거빵 이런 종류가 인기가 진짜 개많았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뭐냐? 짠, 전자레인지가 있었어 우리 학교. 근데 가끔 가다 보면은 여기서 막 애들이 원래 막 빵 사려고 자주 오긴 하거든. 그래서 사는 게 있어. <laughs> 돈 졸라 많은 애가 한 명씩 꼭 있어갖고 이 새끼는 급식 먹으러 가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얘는 그냥 점심시간 됐다고 하면 그냥 바로 매점이야. 아, 졸라 부럽다. 이런 배경 지식을 가지고 오늘의 썰은 시작을 합니다. 급식을 먹을 때 저도 항상 친구들이랑 웬만하면 같이 가요. 왜냐면은 학교 생활에서 급식을 먹을 때 혼밥을 한다? 그거는 난 개찐따다, 그냥 죽여라, 약간 그거다. 그래서 애들하고 이렇게 많이 다녔어요. 근데 이날은 애들이 없는 거야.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급식실로 호다닥 가보잖아? 어? 새끼들 나만 놔두고 지들끼리 먹고 있는 거야. 어야, 니들끼리 먹고 있으면 어떡해? 아, 형 안 오길래 우리끼리 먹었지. 어이, 그딴 게 어딨어? 아씨, 반 친구랑 먹어야 되나? 근데 이럴 땐 꼭 이제 반 친구도 여기 있어. 넌 왜 여기 있냐? 친구끼리 먹으러 온 거지. 이러면 얄짤 없는 거예요. 나 얘네 말고 <laughs> 친구가 없거든 아예. 이럴 때는 이제 혼자 매점에서 먹으러 온단 말이야. 존나 처량하게. 으, 개새끼들. <laughs> 그때 매점 오잖아. 매점 사람이 없어. 오면은 매점 아저씨가 어, 이번에도 또 일바로 왔네. <laughs> 거기다가 이런 날은 특징이 뭐냐면은 내 친구들하고 동생이 날 두고 갔다? 급식이 X 맛있는 거예요. 나는 이제 약간 찐따다 보니까 급식 뭐 나오는지 모르거든. 전해줄 애가 없어요. <laughs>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 때는 급식 뭐 나오는지 모르면 급식실로 갔어야 됐어. 급식실 안에 내용물 볼 수 있는 거는 좀 일진급이거나 약간 아니면 좀 고학년이어야 돼. 하여튼간에 울면서 먹으러 오면은 이제 아저씨가 막 이제 빵을 주셔요. 아저씨가 웃긴 게 뭐냐면은 내가 맨날 단골로 온단 말이야. 아니 단골이네 그러면서 막 백 원 이백 원 깎아줘. 내가 가끔 가다 동전이 막 모자라거나 그럴 때가 있어. 그래갖고 막 신나서 맨날 먹었어. 그래서 아 역시 제 편은 매점 아저씨 뿐이에요. 근데 이제 매점 아저씨가 아 근데 오늘은 좀 슬픈 소식을 전해야 될 것 같다 그런 거야. 슬픈 소식이 뭔데요? 매점빵을 이제부터 팔지 못하게 됐다 이러는 거야. 혹시 이 제품 단종됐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학교 측에서 팔지 말래 그런 거야. 그러면은 이제 아 혹시 고기빵만 안 되는, 아니 그냥 빵 종류는 다 안 된대 그러는 거야. 뭔지 모르겠는데 아마 내 생각인데 나처럼 뭐 급식 안 먹고 빵만 먹는 애들 때문에 그런 건가 싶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은 남은 빵 좀 다 주세요 한 거야. 매점에 있는 남은 빵을 다 샀어요. 재고 한 스무 개인가 거의 서른 개인가 가까이 되는데 아무튼 다 샀어. 이걸 가지고 뭘 했냐? 뭐 장사라던가 그런 것까지는 생각 안 했고요. 빵 따끈따끈한 거 들고 와갖고 아 그래도 추억의 마지막 빵 먹어볼까 이러고 있는 거야. 이제 친구들이 와서 빵을 사 먹으려고 했는데 빵이 없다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럴 줄 알고 빵을 준비해놨다 그러면서 나눠줬죠. 물론 공짜로 주진 않았어요. 어, 원래값 그대로 팔았어. 그래서 친구들하고 같이 먹으려고 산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였냐? 우리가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냄새가 졸라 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몰려드는 거지. 야야, 너희 그거 재고 없던데 어떻게 했냐? 어, 미리 사는 게 좀 있어서. 야야, 나도 좀 주라. 아씨, 나도 내 돈 주고 산 건데 이걸 너희한테 왜 줘? 그러면 그, 그 가격 줄게 줘. 어, 싫어. 이거 내가 내 돈 주고 산 거야. 어, 졸라 쪼잔하네 막 이래. 근데 이러고 있던 와중에 매점에서 항상 상주하던 아이가 나옵니다. 야, 나 그 빵 하나 줘! 그러는 거야. 안 된다니까. 나 이 빵 내 친구들하고만 먹을 거야. 살게. 돈 줘도 안 된다니까. 다섯 배. 무슨? <laughs> 이거 보자마자 눈깔이 획 떠는 거야. 뭐 추억이고 뭐고 알게 뭐냐. 바로 그냥 궤도무드등 온나. <laughs> 마진이 다섯 배라고! <laughs> 그래서 바로 얘 한정으로 내가 장사를 시작을 한 거야. 그리고 장사를 하려고 매점 아저씨한테 왔어. 매점 아저씨, 어, 이제 빵 없으니까 이거 전자레인지도 쓸 일 없겠네요. 그치? 혹시 여기서 산 거 아니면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 안 되는 걸까요? 그치? 전자레인지도 전기세니까 이거 맘대로 돌리게 해주시죠. 내가 왜? 한 번에 천 원씩 낼게요. 일. <laughs> 매점 아저씨 입장으로서는 요런 개꿀딱지가 어딨냐. 와서 쓸 때마다 천 원씩 주겠다는데 얼마나 서로 윈윈을 보는 장사예요. 근데 웃긴 게 그래도 나 마진율이 삼백 퍼센트. <laughs> 그래서 이제 계약 체결돼가지고 이제 복도에서 몰래 만나. 물건 준비됐지? 선생님은 뭐 주변에 없는 거 맞지? 맞지? 자, 그래. <laughs> 학교에서 암거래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땐 거의 대놓고 장사했잖아요. 근데 고등학교는 아무래도 걸리면 좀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니까 나도 미래를 부셔버릴 순 없잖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팔다 보니까 빵도 다 떨어질 거 아니에요. 내가 이제 매점에서 산 것도 다 팔렸을 거 아니야. 이제 어떡하냐. 이제 집에서 컴퓨터를 딱 타닥타닥타닥 며칠 후 띵동 이제 <laughs> 인터넷 주문해가지고 충당하면 그만이야. <laughs> 장사 맞잖아. 아이 근데 얘들아, 마진율이 삼백 퍼센트야. 너희라도 했을걸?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돈을 막 엄청나게 불렸단 말이야. 이러고 있다 보니까 돈이 개 많아. 그러니까 동생이 보고, 형은 돈을 그렇게 많이 썼는데 왜 지갑에 아직도. <laughs> 나에게 다 방법이 있다. <laughs> 에, 아이스크림이나 먹을까? 그리고 이제 내가 그때 당시에 민트 초코에 빠져있던 시기였어요. 이거를 하루에 세 개씩 먹었어. <laughs> 점심 점 쉬는 시간에 한 번 먹고, 점심 시간에 한 번 먹고, 학교 끝나기 전쯤에 쉬는 시간에 한 번 먹고 해갖고 세 번 먹어. 체육 있다? 그럼 거의 네 번 먹었어요 하루에. 아이스크림 콘이 하나에 천 원 정도 되니까 두 명씩 사면은 거의 하루에 몇천 원씩 쓰는 거죠. 근데 돈이 존나 많아가지고 <laughs> 근데 이렇게 개꿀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문제가 한 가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였냐? 겁나 세 보이는 선생님이 들어오는 거야. 그러더니 전자레인지 보면서 이거 가동 중지하세요. 그러더니 전자레인지 선을 딱 뽑는 거야. 그래서 어이구 왜, 왜, 왜 그러세요? 전자레인지 사용은 왜? 그 학생들이 외부에서 빵을 가지고 와갖고 여기서 데펴 먹는다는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빵 안 되니까 전자레인지도 못 쓰게 하세요. 어이 그지마 전자레인지 들여놨는데 안 됩니다. 이러고 딱 가시는 거야. 갑자기 돈줄이 끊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실에서 선생님 이제 뭐 매점에서 그런 거 못 먹고 이제 포기해라. 전자레인지 이제 다 걷었다. 이제 빵 같은 거 가져오지 마라. 학교에서 빵 걸리면은 엄하게 처벌한다. 막 그런 얘기도 있었다. 그런 거야. 큰일 났잖아요. 내가 이제 장사할 거 사라졌잖아. 그래서 어쩌겠어. 그래서 나는 뭐 했냐? 처량하게 터덜터덜 와갖고 그냥 타라. <laughs> 아, 빵은 안 돼? 아, 그러면 면을 먹어야지. 그 육개장을 딱 갖고 와. 근데 뜨거운 물은 어디서 나? 어, 보온병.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또 슥 거래고 고. <laughs> 웃긴 게 뭐냐면은 이게 거래가 존나게 은밀했다 보니까 학생 한 명 한 명 잡을 방법이 없잖아. 선생님도. 약간 한 번도 안 들켰어요. 그래서 학교 생활 동안 돈이 존나 많았어. <laughs> 아무튼 고등학교에서도 결국 장사를 했다. 네, 이때 당시에 그 애들이 나한테 항상 하던 말이 있었어. 니는 뭘 해도 먹고 산다. <laughs> 오늘 썰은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 엔드.